어, 그만 교만해지고 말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인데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했기 때문에 이 세상의 지상으로 추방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 추방당한 타락한 천사들이 이 세상의 세계에서 약한 악한 어둠의 영의 세계를 움직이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못하고 천국의 삶을 살지 못하게 만들어 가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행복, 하나님이 주셨던 축복을 다시 되찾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옆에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신 행복을 찾아냅시다. 할렐루야. 예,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찾아보려고 부단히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예, 종교 생활도 많이 해요. 아, 물론 우리 기독교에서 어, 예수님 믿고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어, 찾아서 행복하게 살려고 건강하게 살려고 많이 노력을 하지만 어, 많은 사람들이 예, 행복하게 살아보려고 부지런히 돈도 벌어보고 부지런히 많은 사람들과 관계도 유지하고 조직도 만들고 공동체도 만들어서 살아가고 있지만 실제로 영원히 잘되고 영원히 행복하고 영원히 건강하고 영원히 축복을 받아야 되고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영원히 돼야 되는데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인기가 있고 권력이 있어도 어, 이 사람들이 진짜 행복한 것을 고백하는 것이 어, 별로 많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가끔 가다가 뉴스를 보면 막 정치의 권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갑자기 예, 자살하는 경우가 생기고 막 티비나 드라마에서 인기를 누리던 유명 연예인들이 예, 자살하는 일들이 생기고 예, 그런 일들이 가끔 생기잖아요. 그리고 많은 돈이 있어도 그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당신은 진짜 돈이 너무 많아서 쓸데없이 너무가 많, 너무 돈이 많아서 행복하겠습니다. 그러면 뭐라 그럴까요? 거의 대부분이 어, 행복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이 조사해보는 연구 결과의 어, 발표거든요. 예, 많은 사람들이 연구를 많이 하고 조사를 많이 하고 어, 설문조사도 많이 해요. 그래서 진짜 돈 많은 사람들에게, 진짜 인기가 많은 연예인들에게 찾아가서 그들에게 진짜 당신은 많은 전 세계에서 인기 있는 사람이라, 그 인기가 너무 많은 사람이라 진짜 행복하겠네요 라고 말을 하면 아유 정말 그렇지는 않아요 라고 대부분이 대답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행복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그 행복을 가로막고 있는 들이 성경에서 말하는 사탄의 존재라는 거예요.
예, 마귀라고도 하고 귀신이라고도 하는 존재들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의 행복을 가로막고 있다라는 거죠. 건강도 가로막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그 행복을 되찾게 되시고 행복이 여러분 안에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사람에게 행복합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 불행이 아니고 행복입니다. 옆에 사람에게 마귀가 행복하지 못하게 가로막아요. 그 가로막는 게 뭐예요? 인생 문제와 죄를 짓게 하면서 질병의 문제까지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행복을, 건강을 되찾지 못하게 가로막고 있는 거죠. 할렐루야. 오늘 그 행복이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건강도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인데, 추수감사절은 매년마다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오늘 성경을 봤듯이 절기를 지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절기를 지키는 과정에서 우리가 진짜로 이렇게 예전에 제가 아까 이야기했죠. 예전에 속죄제라든가 감사제사를 드릴 때는 짐승을 가져와가지고 제사장들이 짐승을 잡아서 각을 뜨고 내장을 가르고 팔과 다리를 나누어서 제단에 올리고 피를 뿌려서 태워서 제사를 드렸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언제부터 이렇게 곡식을 제단에 올려놓고 이렇게 감사로 예배를 드리게 됐느냐. 어, 석준이 영상 닫으면 어, 추수감사 유래 영상이 하나 있어. 어, 그 영상 보고 오늘 설교 말씀 같이 들어가겠습니다.
청교도들과 이미 형식주의적 아래 젖은 영국의 국교들 간에는 많은 신앙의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청교도들은 그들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 네덜란드로 건너갔습니다. 그들은 신앙의 자유를 찾기 위하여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신대륙인 미국으로 향했습니다. 가는 동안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큰 바람과 배고픔 속에서도 기도로 잘 견뎌냈습니다. 드디어 백이 명을 태운 메이플라워호는 새로운 땅 미국에 도착했습니다. 먹을 것도 살 집도 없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이 너무 기뻤습니다. 그들은 먼저 함께 힘을 합하여 하나님께 예배 드릴 교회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환경에서 갖가지 고난과 질병으로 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고 오직 이십칠 명만 살아남았습니다. 그러한 환경 속에서도 그들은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듬해 새봄을 맞아 기쁨으로 씨앗을 뿌렸습니다. 때를 따라 주시는 햇빛과 비로 말미암아 싹도 나고 자라서 열매를 맺기 시작했습니다. 결실을 위해 그들은 열심히 일했고 힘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드디어 가을이 되자 풍성하진 않았지만 새로운 대륙에서의 첫 열매를 두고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비록 적은 것이지만 그들이 드린 감사는 참으로 값진 것이었습니다. 그 열매는 그들의 믿음의 결단이요 그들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약속의 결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해마다 곡식을 거두어 추수하게 되면 감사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하여 지켜지게 된 것이 오늘날의 추수감사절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예, 간단하게 이렇게 제가 추수감사절이 어, 언제부터 생겨났는지 시작됐는지, 어, 절기를 지키는 절기의 계절에 어, 영국에서 메이플 어, 플라워를 타고 신대륙으로 나왔을 때 어, 신대륙을 발견하면서 그곳에서 씨를 뿌리고, 예, 열매 맺는 첫 수확 곡식들을 가지고 어, 제단에 올려서 제사를 예배를 드리면서 추수감사절 예배가 시작이 됐다라는 거죠. 할렐루야. 그러면은 어, 오늘 본문 말씀 두 가지를 제가 선택을 했는데, 이 마태복음에서도 보면 추수에 관련된 이야기가 있어요. 여러분, 추수를 하게 되면 기뻐요? 기쁘지 않아요? 안 기쁜 모양이야. <laughs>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과일나무가 있잖아요. 과일나무가 있는데 어, 과일이 어, 꽃이 피기 시작하면서 싹이 나고 나중에는 이제 열매가 맺잖아요. 열매가 맺으면서 이렇게 익어가는 과정을 보면은 기대가 안 됩니까? 아, 저거 익으면 따먹어야지. 우리 손선호 권사님 집 앞에를 보면, 예, 대추나무가 있고 사과나무가 있어 <laughs> 무화과나무가 있고, 그래서 그곳을 차를 타고 지나가다 보면 저거 언제 익을 텐데 내가 따먹어야 될 텐데 <laughs> 이런 희망이 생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또 우리 손선호 권사님이 어, 잘 익은 어, 사과랑 이렇게 어, 곡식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 앞에 드리며 예배를 드리게 됐잖아요. 그래서 어, 저도 이렇게 어, 저희 아, 처가가 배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연세가 많이 드, 들으셨는데도 어, 어, 힘들게 지금 농사를 짓고 있어요. 가끔 가서 이제 일을 거들어 주다 보면 배를 따는 시기에 가서 배를 따는 일을 도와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배밭에 가가지고 배를 이렇게 따게 되면은 어, 이게 굉장히 뭔가 쾌감이 있어요. 막 즐거워요. 이렇게 툭 따잖아요. 딸 때 막 희락이 막 생겨. 아, 이, 이상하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어, 베트남, 베트남에서 오신 분들도 같이 일을 하면은 이분들도 바구니를 들고 다니는 일을 하다가 한 번씩 배를 따게 해주면 이제 배를 따잖아요. 그러면 와 하고 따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수확하는 거, 추수한다라는 거는 어, 많은 사람들이 참 기쁜 일이다 라는 것을 어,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특별히 여기는 이제 농사도 짓는 그 농촌 지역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일들을 매년 수없이 거듭해서 반복하면서 살고 살아오고 있는 그런 시기인데, 오늘 성경 말씀 마태복음에도 보니까 어, 추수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추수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냐면 어, 예수님께서 어, 추수를 하라 그러는데 이 곡식을 추수하라는 게 아니고 사람을 추수하라라고 하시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곡식만 추수하지 말고 사람도 추수합시다. <laughs> 이해가 가십니까? 예, 그냥 사과만 따지 말고 사람도 낚아내자. 낚시만 하지 말고, 저도 예전에는 저 노량에 가가지고 저 남해까지 가서 이제 낚시도 하고 시간이 있을 때는 아, 이렇게 낚시도 해보고 그랬습니다만은, 이 낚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고기만 낚아오는 것이 아니라 고기만 추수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사람도 추수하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옆에 사람에게 곡식만 추수하지 말고 사람도 추수합시다. 할렐루야. 왜 사람도 추수해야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고 천국을 소유했잖아요. 이제 천국 가잖아요. 예수님이 나를 천국 가게 하잖아요. 이렇게 노인들 전도, 엊그제도 이제 저 어, 냉정지역에 전도하러 갔는데 노인을 만나서 전도하는데 천국이 뭔지 진짜 천국이 있는지 없는지 진짜 죽으면 천국 간지 안 간지 뭔 상관이 있냐고 지금 괴로워 죽겠는데 <laughs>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참 안타깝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죽어서 우리 영이 살아있는 사후세계를 산다면 반드시 그 세계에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시다. 천국이 있어요, 없어요?
천국, 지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죠? 반드시 천국과 지옥은 있는데 그 천국과 지옥을 여러분들이 소유를 해야 돼요. 여러분 지옥을 소유하렵니까? 천국을 소유하렵니까? 천국을 소유해야죠. 그러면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으니까 천국이 소유됐어요? 안 돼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천국이 이미 들어와 있고 그 천국을 지켜내는 것이 예배를 통해서 훈련하는 거예요. 옆에 사람에게 예배는 천국을 지켜내는 천국에 가는 통로이고 훈련소다. 훈련소예요. 훈련소. 훈련을 잘 받아야 돼. 할렐루야. 요즘에 막 기상이변들이 많이 일어나. 전쟁들이 끊임없어. 여기저기서 막 전쟁들이 계속 막 불빛듯이 막 일어나. 네, 그런 세상에 만약에 우리 삶에도 종말이 찾아온다면 언제 어느 때 찾아올지 모르는 게 우리 인생이고 우리의 삶인데, 만약에 우리 안에 천국이 소유되어 있지 않다면 지옥 갈 거 아니에요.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기억하고 살아야 돼요. 반드시 따라합니다. 반드시 내 영혼은 살아있고 내 육체는 언젠가는 죽는다. 그렇다면 내 영혼이 죽음 이후에 무엇을 할 것인가? 꼭 생각해 보셔야 돼요. 할렐루야. 네. 내 영혼은 살아있어요. 그러면 내 육체는 죽지만 내 영이 살아있다면 내 육체가 죽고 난 이후에 그 이후에 내 영혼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걸 꼭 기억하시면서 생각하고 고민하고 살아야 가요. 옆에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봅시다. 당신의 육체는 죽지만 영혼은 영원히 살 텐데 육체가 죽고 난 이후에 어떻게 하렵니까? 한번 물어봐요. 옆에 사람에게 물어봐. 당신 육체 죽고 나면 영혼은 어떻게 할 거예요? 한번 물어봐요. 뭐라고 말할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 영혼들을 위해서 전도를 하는 거예요. 예수 믿으라고, 구원받으라고, 죄를 용서받으라고, 죄의 모든 업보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셨다고, 우리 대신 해결하셨다고, 나 대신 짊어지셨다고, 나 대신 고통당했다고, 나는 예수님 믿으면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들어와서 어떤 일이 있어도 행복하다고, 어떤 문제가 있어도 즐겁다고, 건강하다고. 예, 그래서 예수님도 여러분들에게 이런 양을 찾아내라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사람들을 추수하라라는 거예요. 예, 어떤 사람들을 추수해야 되냐? 잃어버린 사람들을 추수하라. 무엇을 잃어버려요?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주셨던 행복, 그 행복, 그 건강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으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어떤 원리로 찾으라고 성경에서 말을 하면 오늘 누가복음 십삼 장 어, 삼 절에서 오 절 칠 절 말씀을 보면 예, 양 백 마리를 사육하는 사람들이 있어. 이번에 아프리카 케냐를 가니까 케냐, 아프리카 케냐에도 어, 양을 많이 키우더라고. 염소나 양들을 많이 키워. 아, 그냥 아프리카 그 초원이 얼마나 넓은지 끝이 안 보여요. 끝이. 근데 그 중에 이제 아프리카 사람들이, 죄송합니다. 아프리카 사람들이 염소를 한 백 마리, 오십 마리 이렇게 몰고 다니더라고. 여러 사람이 몰고 다니는 게 아니고 한 사람이 몰고 다녀. 어느 곳에는 한 이삼십 마리인데 애들이 몰고 다녀. <laughs> 애들이 막대기 들고 이삼십 마리 양, 염소들을 몰고 다니면서 목축을 하고 있더라고. 네, 그런 비유를 들을 때 양을 키우는 사람 주인이 백 마리를 키우고 있었다. 근데 그 백 마리 중에 한 마리가 길을 잃어버렸어. 그잖아요. 저녁 때 되면 이제 우리에 가둬야 되잖아요. 밖에 나가서 풀을 먹이다가, 저도 어렸을 때, 어, 방학 때 되면 우리 집에서 소가 있었는데 소를 가지고 저 들에 산에 가가지고 거기다가 내놓고 우리는 또 형들하고 후배들하고 막 재밌게 깨금발이 하고 놀고 그러다가 해넘참 되면은 저 산에 있는 소들을 찾아가지고 데리고 오잖아요. 그렇듯이 목축을 하는 분들도 저녁이 되면은 우리 안에 가둬야 되기 때문에, 근데 우리 안에 가두면서 뭘 하죠? 숫자를 확인하잖아요. 근데 백 마리를 키우고 있었는데 백 마리의 숫자를 셌는데 한 마리가 없어져 버렸어. 이거 난리 났잖아요. 그죠? 특별히 케냐, 아프리카는 어, 양 한 마리, 염소 한 마리, 소 한 마리가 우리 어렸을 때 그러듯이 재산이야, 재산. 총 재산을 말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소중하잖아요. 그런데 이 한 마리를 아흔아홉 마리가 있으니까 한 마리쯤 내버려 두고 그냥 이 아흔아홉 마리 키우면 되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주인이 아흔아홉 마리는 그 자리에 그냥 두고, 예, 너희들 여기 있어 라고 길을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아나가. 찾아나가는데 얼마나 어, 많은 곳을 찾아 헤매겠습니까? 저도 케냐에서 아프리카를 보니까 양이나 염소 색깔은 아, 그 케냐의 초원들하고 색깔이 비슷해. 어, 못 보겠더라고, 못 찾겠더라고. 예, 그런데 이 주인은 그 한 마리를 찾아서 막 여기저기 헤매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양 한 마리를 찾으니까 어깨에 메고 돌아와서 이 양 한 마리 찾은 것 때문에 이웃들을 부르고 친구들을 불러가지고 함께 즐거워하면서 잔치를 벌이는 거예요.
왜? 자기의 모든 재산 중에 하나를 잃었다가 다시 찾았으니까. 할렐루야. 그런데 그런 비유로 인해서 잃은 양을 찾아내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잃은 양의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은 건 그 잃은 양들은 누구냐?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주셨던 행복과 건강. 그 행복과 건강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아내라라는 거죠. 옆에 사람에게 이렇게 당부합시다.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주신 행복, 건강을 잃어버린 사람을 찾아냅시다. 근데 언제까지 찾아야 돼요? 여기 보니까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녔대요. 찾아낼 때까지 그냥 찾아냈대요. 나 같으면 이렇게 생각, 이 말씀을 보고 이렇게 생각, 아니 백 마리 중에 한 마리 그냥 예, 떨궈져 나간 건데 아무나 아홉 마리 가지고 그냥 살면 되지. 그렇지 않아요? 안 그러겠어요? 예, 아흔아홉 마리 중에 새끼도 더 많이 날 것이고 할 테니까 이건 근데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행복을 잃어버린 사람, 하나님이 주신 건강을 잃어버린 사람, 이 사람들이 나중에 찾아내지 못하면 어디로 가요? 이 사람들을 추수하지 못하면, 이 사람들을 전도하지 못하면 어디로 가요? 지옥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먼저 믿는 저와 여러분이 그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아내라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찾아낼 때까지. 옆에 사람에게 찾아낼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찾아냅시다. 할렐루야. 자, 그 다음에 빨간 글씨가 한번 나와서 읽어봅시다. 시작. 이처럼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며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 명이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한 일이다. 할렐루야. 이렇게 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면 하늘에 있는 의인 아흔아홉 명이 막 즐거워하는 것보다 그 죄인 한 사람이 예수 믿겠다고 회개하고 교회에 나와서 예, 전도돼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더 기뻐하는 일이다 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자, 그러면 계속해서 누가복음 십오 장 팔 절에 십 절을 보면은 드라크마는 어, 이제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용을 했던 돈의, 돈을 이야기하는 돈. 우리는 십 원, 백 원, 오십 원, 막 천 원, 만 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거기는 이제 한 드라크마, 두 드라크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동전 한 드라크마를 집 안에서 이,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잃어버린 여인이 이 동전 한 드라크마를 찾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등불을 켜고 온 집안을 쓸어내면서 찾아냅니다. 근데 찾아내는데 어떻게 해요? 찾아낼 때까지 부지런히 찾아, 부지런히. 할렐루야. 여러분이 전도할 때 다른 사람들을 교회에 오게 하고 천국을 같이 나누려고 할 때, 천국의 소망을, 천국의 은혜를 나누려고 할 때 언제까지 찾아야 돼요? 부지런히 찾아야 돼. 옆에 사람에게 부지런히 전도하고 부지런히 찾아냅시다. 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여인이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찾아냈어요. 그래서 찾아내니까 또 이 여인이 얼마나 기쁜지 자기 친구들과 이웃들을 초청해가지고 막 잔치를 벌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배는요, 매일 드리는 예배, 매주마다 드리는 예배는 잔치가 돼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전국 잔치예요. 전국 잔치. 오늘 예배가 전국 잔치 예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예배는 천국의 모형이고 예배는 천국을 지켜내기 위한, 천국을 가기 위한 훈련소다. 잔치 자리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즐거워. 아, 천국이 내 것이구나. 천국은 내 안에 있네. 나는 천국 가네. 나는 죽어도 천국 가네. 이 믿음을 가지고 즐거운 예배, 감사하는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한 드라크마를 잊어버린, 네, 부지런히 집안을 쓸고 부지런히 찾아내니까 이 여인이 그 한 드라크마를 찾아내서 기뻐하고 즐거워했는데, 이 기뻐하고 즐거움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같이 읽어보죠. 시작. 이처럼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기쁨이 되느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다음에 이제 십일 절에서부터 말씀을 보시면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아들이 있는데 자기 아들이 몇 명이 있어요. 근데 어, <clears throat> 아들이 뭐라고 말하, 아직 아버지가 죽지도 않았어. 근데 죽지도 않았는데 이 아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나한테 물려줄 재산을 먼저 넘겨라. <laughs> 큰아들, 작은아들, 둘째, 셋째 있는데, 예, 그 아들들한테 물려주려고, 남겨주려고, 예, 물려줄 거, 나한테 물려줄 것만 따로 빼가지고 나한테 미리 넘겨라. 내가 그거 가지고 저 타국에 가서 사업을 해가지고 돈을 벌겠다. <laughs> 그랬더니 또 아버지가 얼마나 자상합니까? 예, 그래가지고, 어, 자기에게 남겨줄 재산을, 예, 배당량을 이 아들에게 물려줬어요. 그래서 이 아들이 그 재산을 가지고 저 먼 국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먼 국에 가가지고 먼 나라 도시에 가니까 이 하동에서 살다가 저 서울 가고 그러면 얼마나 휘황찬란합니까? 안 그래요? 나는 이제 도시에 가서 살도 못하겠어요. 예, 그냥 이 전원생활이 얼마나 감사한지. 또 케냐도 가보니까 아이고 우리나라 같이 좋은 나라가 없어요. 예, 지금도 케냐 가니까 막 푸세식 화장실, 우리 어렸을 때 화장실 갈 때 이렇게 나무 판때기로 이렇게 두 다리 딱 해갖고 그 다리에 서갖고 똥 싸고 그랬잖아요. 막 저녁에는 밑에서 빨간 속이 올라와가지고 막 우리 고추 따갈까 봐서 친구들하고 장난하고 그랬잖아요. 그런 생활이 지금도 케냐 아프리카 가니까 지금도 그런 생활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특별히 공산국가가 안 되고 민주주의 국가가 됐는데, 공산국가 되지 않고 민주주의 국가까지 되기 위해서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독립운동을 했습니까? 얼마나 전쟁터에서 희생을 많이 했습니까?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에 가가지고 예, 크리스찬이 되고 기독교인이 됐어요. 그리고 한국에 와가지고 민주주의를 도입을 하면서 공산주의를 반대운동을 하면서 이 대한민국이 세워졌는데, 이 대한민국이 세워질 때 대부분 주요, 주요 인물들이 기독교인들이었어요. 그리고 기도하고 예배하면서 대한민국을 세웠다라는 것. 할렐루야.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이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국가로 이렇게 발전하면서 살고 있는 토대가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만약에 공산국가가 돼버렸으면, 육이오 전쟁 때 공산국가가 돼버렸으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을까요? 여러분, 저 북한에 지금 보세요. 얼마나 많이 공산정권 안에서, 독재 정권 안에서 자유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까? 근데 우리는 마음껏 살아가고 마음껏 표현하고 마음껏 모이고 아멘도 안 하시네. 할렐루야. 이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될 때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위해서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많이 희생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 은혜를, 우리 그 선조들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제가 캄보디아나 내년에는 또 우리 교인들하고 어, 우리 어, 성에 있는 분들하고 필리핀도 가겠지만, 지금도 정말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고 사회주의, 공산주의, 독재 정권에서 휘말려 가지고 정말 자유스럽지 못하게 얽매인 상태에서 사는 국가와 민족들이 아직도 온 세계 열방에는 얼마나 많이 있는데, 찢어지게 가난하게 살면서도 마음껏 표현하지 못하고 마음껏 자기가 원하고 싶은 일, 하고 싶은 일 하지 못하는 그런 세계가 지금도 이 땅에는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러 다니잖아요. 할렐루야. 그들의 영혼의 자유를 찾게 해달라고, 찾게, 찾으려고, 예, 일어나라고, 세워지라고, 돌아서라고, 확인하라고, 예, 전하고 다니잖아요. 할렐루야. 옆에 사람에게 우리 한국이 기독교 토대에서 예배 앞에서 민주주의 국가를 만든 선조들에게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할렐루야. 예, 우리 여기 손순옥 권사님이나 이 세대들은 어, 일제시대에 태어나서 육이오를 거쳐오신 분들이야. 저희 아버지도 구십오 세인데 일제시대에 태어나서 초등학교를 일제학교를 다녔어요. 그래서 일본말을 지금도 해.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일본말을 유창하게 하셔요. 예, 술과 담배로 한이 서려서 살아왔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교회를 다니면서 술, 담배 다 끊어버리고 지금 저렇게 장수의 증인으로 살아가고 있잖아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그 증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추수꾼이 되세요. 이제부터 앞으로 곡식만 추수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행복과 건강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아내는 추수꾼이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행복을 찾아내야 돼. 하나님이 주신 건강을 찾아내야 돼. 근데 그 행복과 건강을 찾아내게 하는 일이 뭐예요? 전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먼저 예수님을 믿고 여러분들이 먼저 천국을 믿는다면 그 천국을 다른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라는 것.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온 마을에 두루 다니면서 따라합니다. 교회 가자. 예수 믿고 살자. 천국 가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추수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이곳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생업에 살아가면서 농사 짓는 것들, 그리고 또 직장 생활하며 사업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것들 감사하는 의미로 예물과 헌금과 함께 또 곡식들을 제물로 주님 앞에